입보다 중요한 건 장입니다. 소화가 끝나야 진짜 영양입니다. 박사님, 저는 잘 먹습니다. 고기, 생선, 야채 골고루 먹어요. 이런 말씀 자주 듣습니다. 그런데 제가 다시 여쭤봅니다. 잘 드시는 것도 좋은데 잘 소화되시나요? 입으로 들어간다고 그게 곧 내 것이 되는 건 아닙니다. 음식은 입이 아니라 장에서 완성됩니다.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소화가 안 되고 흡수가 안 되면 그건 영양이 아니라 부담이 됩니다. 소화되지 못한 음식은 장 속에서 부패를 일으키고 가스를 만들고 무겁게 느껴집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. 먹는 것보다 소화가 먼저입니다. 많은 분들이 무엇을 먹느냐에는 관심을 갖지만 내가 그걸 소화할 수 있는 몸인가는 깊이 생각하지 않습니다. 장에 맞는 음식, 장을 위한 식사법, 장을 도와주는 발효의 리듬이 진짜 영양을 만듭니다. 중년 이후 특히 위산이 줄고 소화 효소가 감소하면서 잘 먹었는데도 계속 더부룩하고 피곤한 경우가 많습니다. 이럴 때 중요한 건 새로운 보충제가 아니라 내 장이 받아들일 수 있는 식단으로 몸의 흐름을 다시 조율해 주는 겁니다. 한 숟가락 덜어내고 한 번 더 씻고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선택하는 연습, 그게 바로 몸이 회복되는 첫걸음입니다. 입보다 중요한 건 장입니다. 장을 위한 음식이 진짜 내 몸을 위한 음식입니다. 황세란 유인균과 유원플러스균은 그 장의 편안함을 위한 자연의 선택입니다.